로마서 제육 장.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화요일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명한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리의 기준이 바로 세워지길 원하고, 또한 세워진 기준대로 오늘도 맡겨주신 하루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장 복되고 귀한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이 죄와 은혜에 대해 이 관계를 설명함으로 이 본문이 이 전개되기 시작하는데요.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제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어떻게 보면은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함은 결국에는 죄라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고 죄라는 것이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꼭 필수적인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역점을 두고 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이, 이 탕감받은 자의 어떤 비유를 통해서도 배웠듯이, 예를 들어 우리가 백 원이라는 빚을 지었을 때에 그것을 탕감했을 때의 기쁨이 크, 클까요? 아니면 일억 원의 이 빚을 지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하여 탕감받았을 때의 그 감동과 기쁨 그리고 감사가 클까요? 당연히 우리는 크면 클수록 그것에 대해 탕감을 받았을 때에 우리가 더욱더 큰 감동과 감사, 기쁨을 누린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이, 이 율법이 들어온 것 자체가 우리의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함으로 어, 이 죄가 많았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는 이 표현은 이 말 그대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고 어, 우리에게 있는 그 죄악이라는 것이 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무지 탕감받을 수 없을 만큼의 중대한 죄이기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은혜가 클 수밖에 없으며, 또한 그러한 가운데 얻어 누리게 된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기쁨과 감사와 감동을 느껴야 된다라는 것에 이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이죠. 율법이 결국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로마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지만 우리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것에 대한 인지와 인정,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율법의 요구를 드러낼 수조차 없는 자들이라는 것에 대한 스스로의 한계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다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주어졌기에 결국에는 죄와 그렇지 않음을 분별하고 기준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겼고, 또한 율법의 요구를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음에 대해서 스스로 인지하게 하기 위하셨음이며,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결국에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달았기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그 은혜의 크기와 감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고 로마서는 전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 은혜를 더 크게 누리기 위해서 죄를 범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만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들에게 주신 그 은혜가 크다라는 그 은혜의 소개에 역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많은 이들이 이 성경을 읽을 때에 자기중심적으로 자기의 아집과 고집, 자신의 편견에 쌓여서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방금 이와 같이 이야기한 것처럼 성경에서는 그 기자마다 이 역점을 두고 강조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인데 너무나도 유치하게도 우리는 그 기자의 의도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의 의도에 대해서는 우리는 인지하거나 그리고 배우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일차원적으로 들려지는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마음에 이 흡족하거나 합당함 혹은 자신의 삶을 변호할 수 있을 만한 구절들과 그 의미들을 꼭 찾아 아, 이 찝어내요. 결국엔 자신에게 유, 유익하도록 해석하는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사실은 자기에게 이롭도록 말씀을 곡해하고 왜곡하여 받아들이는 성도들을 너무나 많이 만났고, 심지어는 목회자들마저도 설교를 할 때에 성경의 기자의 의도나 하나님의 그 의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저 자신이 설교를 풀어나고자 하는 방식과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맞춰 말씀을 잘못 인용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도 어쩌면 이와 같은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기 위하여 죄가 더한 곳에, 죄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크다라는 말을 많은 이들이 자신들이 죄를 짓고 방탕하게 살고자 하는 것에 대한 하나의 근거로 삼으려고 하는 이들이 혹 있었을지 모르겠다라는 것이죠. 결국엔 하나님의 은혜를 곡해하여 자신의 욕정과 욕망을 채우는 그와 같은 근거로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하고 있는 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어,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며 죄와 은혜의 상관관계를 설명하더라는 것이죠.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그러니까 방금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자신의 이 욕구와 자신의 죄를 이 옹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적용하는 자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너가 죄를 이 더 크게 짓겠느냐라고 반문하며 답을 내는 것이 당연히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죄에 대하여 죽었기에 우리는 더 이상 그 죄를 탐하거나 죄를 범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의 이단자들이나 그리고 어떤 이 종교에서는 바로 이와 같은 메시지들이나 은혜들을 왜곡하여 결국에는 스스로의 죄, 함부로 살아가는 자신들의 인생에 대해서도 결국에는 이 아무 문제 없는 것 마냥 포장하는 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누구도 정죄함이 없다라는 그 말씀, 그리고 어떤 죄도, 그리고 하늘의 천사도 그 어떤 권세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라는 그 은혜의 말씀을 왜곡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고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결국엔 어떤 행동, 어떤 잘못, 어떤 죄를 지어도 결국에 우리는 다 정죄함 없이 구원을 얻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신다. 어, 맞는 말인 것 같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단순히 그와 같은 단순 논리로 설명하고 있지 않음을 우리 너무나 오랫동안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이단자들이나 잘못된 종교에 귀의한 자들 혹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온전하게 해석하고 어, 받아들이지 못한 이들은 바로 이와 같은 오류 가운데 신앙생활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날의 종교라는 것에 대한 혐오를 불러일으키고 더 나아가 기독교인들마저도 기독교에 대한 혐오를 조장하기에 이르더라는 것이죠. 어차피 자신들은 구원받았으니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너무나 감사하게 요즘에 저희 열린문교회에서는 Open the Bible을 통해서 결국엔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움을 입고 구원을 얻는다라는 그 믿음에 대한 그 개념, 그리고 그와 같은 믿음이 진짜라면 어떠한 삶의 모양으로 나타나야 하는지에 대하여 우리가 그것을 밝힘으로 결국에는 이 신앙의 균형을 이루는 이 시간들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음에 참 감사한데요. 결국에는 오늘 성경 말씀도 이와 같은 균형과 그리고 이와 같은 개념들을 온전히 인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그 이후의 단락에 이어지는 게 세례의 의미, 그리고 더 나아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 단락에서는 그러므로 우리는 죄와 전쟁을 벌여 승리해야 된다라는 개념까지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십 절 십일 절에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팔 절 말씀에 나오듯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노라고 우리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듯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우리들이라면 이제는 그 죄에 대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함께 죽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은 이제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더 이상 죄에 묶이고 죄에 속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자들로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와 같은 개념을 함께 모두 함축하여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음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느 이단자들이나 이상한 종교들 아니면 그리스도인이지만 말씀을 왜곡하여 받아들이는 자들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 하여 그리스도의 용납이 있다 하여 함부로 죄를 탐하고 죄에 대해서 관용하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 이제는 더 이상 경각심을 갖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인하여 이루신 그 은혜를 우리는 함부로 훼손하거나 그리고 그것을 잘못 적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고 죄로부터 자유한 자가 된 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로부터 자유하다라는 것이 우리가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함부로 행동하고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안에서도 이와 같은 이 잘못된 개념 혹은 내게 유리한 개념으로 말씀을 적용하고 받아내심으로 자신들이 하루하루 짓는 죄에 대해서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아무런 정죄감이 없이 그저 함부로 지내는 분들이 계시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주일에 교회 가서 회개하면 될 뿐이지 라고 자신이 오늘도 짓는 죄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는 분이 혹시 있지 않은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로마서 말씀의 짧은 나눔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은 곧 죄로부터 우리는 죽고 이젠 그리스도와 함께 선한 것을 위하여 새 생명을 얻은, 얻은 존재임을 우리는 인식함으로 죄는 멀리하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선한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 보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어, 우리는 더 이상 이 죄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죄에 의해서 우리가 주장을 당하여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정욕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십이 절에서 계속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혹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스스로의 욕망과 사욕을 위해서 적당하게 타협하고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이, 이 죽으심을 의미, 의, 의, 묵상함으로 여러분 오늘도 그 죄로부터 다시금 멀어지기로 작정하고 결단하고 오직 말씀을 따라 살기로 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타협 없는 삶을 살아내시길 원하고 오직 말씀 안에 주님 주시는 그 강건함을 누리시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 말씀을 늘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또 자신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왜곡하고 해석하는 오늘날의 세태에 대하여 생각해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날의 시대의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이 우리의 이 문제이진 않을까를 또한 생각해봅니다. 혹은 인지하지 못했을 뿐 우리도 여전히 또 적당하게 죄와 타협하고 내 사욕과 욕망과 타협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은가를 생각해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크다 하여 우리가 함부로 죄를 범해도 된다라는 의미는 아니었을 것인데 우리는 어쩌면 하루하루마다 짓는 죄에 대해서 너무 쉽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빙자하여 그 죄를 탐하고 관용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로 하여금 여전히도 우리는 죄의 본성이 있어 죄를 탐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사실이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 앞에 스스로를 비추어 바라봄으로 하나님 그 죄에서 오늘도 경계하고 멀리하여 그리스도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께서 허락하시는 가장 복되고 귀한 하루를 맞이하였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순종의 내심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을 돌리는 하루를 살았노라고 어, 여러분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